불개는 한국의 고유 토종견 중 하나로 현재 멸종 위기에 처해 있는 매우 희귀한 견종입니다. 아래의 불개의 특징과 멸종 위기 상황에 대한 정보를 정리해 드릴게요. 불개란? 기원주로 경북 영주, 전북 정읍 등지에서 유래한 한국 토종견. 외모 붉은 털, 붉은 눈, 붉은 발톱 등 전신이 붉은색 계열. 성격. 경계심이 강하고 독립적이며 시크한 성격. 진돗개처럼 첫 주인에게 충성하지만 새 주인에게는 적응이 어려움. 복종 훈련이 필요하고 실내 생활에는 다소 부적합. 수명 약 12년에서 16년. 건강 유전병이 거의 없어 건강한 편. 왜 멸종 위기인가요? 개체수 감소 산업화와 외래 견종의 유입으로 인해 불개의 개체수가 급감. 인식 부족 진돗개에 비해 대중적 인지도가 낮아 보호 노력도 미미. 야생성 강한 야생성과 독립성 때문에 반려견으로 키우기 어렵다는 인식이 퍼짐. 보존 노력 부족 정부 차원의 보호 프로그램이 부족하거나 미흡. 보존을 위한 노력. 일부 사육자와 애견 단체들이 불개의 혈통을 보존하고자 노력 중. 최근에는 성격이 순화된 개체들도 등장해 반려견으로서의 가능성도 모색되고 있음. 불개는 단순한 반려견을 넘어 한국의 문화유산이라 할 수 있는 존재예요. 혹시 불개와 관련된 전설, 복원 프로젝트 또는 다른 토종견들과의 비교도 궁금하신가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